오늘은 재미난 애니메이션 3D 모델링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몬스터 메시라는 건데요. 일단 한번 초보자도 해보면 아주 재밌습니다. 아이들과 같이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먼저 구글에서 공룡 인형을 검색을 하고요. 이미지에서 이 사진 한 장을 캡처를 했습니다. 새로운 캡처를 해서 바탕화면에다 저장을 한 후에 다시 구글로 돌아가서요. 몬스터 메시라고 검색을 하면 됩니다. 몬스터 메시라는 스케치인데요. 일단 이미지를 import를 하겠습니다. 공룡 인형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첫 번째 가장 쉬운 게 뭐냐면 이 드로우로 그냥 따라서 그리면 됩니다. 따라서 그대로 그리면 됩니다. 따라서 공룡 꼬리를 한 요렇게 걸어주고요. 뭐 조금씩 차이 나도 상관없는데 따라서 살살 그려주면 됩니다. 살살 그려줘서 끝에까지 마무리하고 마우스를 손을 떼면 됩니다. 손은 대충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손이 이렇게 생겼다고 가정을 해서 관절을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다시 다리도 이렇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해서 마우스로 간단하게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다 그렸는데요. 여기 팔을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빨간색으로 변하고요. 또다시 다리도 더블 클릭 하면 됩니다. 다음에 풍선을 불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생긴 모델링이 나왔습니다. 휠 마우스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좀 해줍니다. 눈이 뭐 4개가 처럼 보이는데 측면에서 볼 거니까 이렇게 보면 이쁜 공룡 모델링이 됐습니다. 이것을 가지고서 한번 애니메이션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먼저 관절을 먼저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움직일 두 번째를 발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거기 이제 녹화 버튼을 눌러서 발을 뒤로 뒤로 앞뒤로 뒤로 해주면 자기가 이제 스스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팔이죠. 팔도 먼저 그 관절을 먼저 찍어주고요. 움직일 손을 다음 찍어준 다음에 녹화 버튼을 누른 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앞다리 앞다리 하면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마우스를 손을 내면 스스로 알아서 움직입니다. 다음에는 반대쪽인데요. 볼마우스를 누르고 다시 관절을 먼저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움직일 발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녹화 버튼을 누르고요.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놔주시면 되죠. 세 번째 팔이죠. 팔도 넣고 관절을 녹화 버튼을 먼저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스스로 팔다리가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있고요. 머리는 꼬리도 한번 해볼까요? 꼬리도 관절을 만들어 주고요. 녹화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살랑살랑 살랑살랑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머리도 살짝 움직여 줄게요. 머리도 헤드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눌러준 다음에 녹화 버튼을 눌러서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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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졌어요. 네, 이런 식으로. 아이들도 참 좋아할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거 한번 부모님들께서 아이들하고 같이 재밌게 노실 수 있어요. 이렇게. 네.
뭐 저장도 가능하고요. 예. 한번 몬스터메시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사진을 다운, 재미난 인형 같은 거를 좀 다운을 받아서 이렇게 한번 3D 캐릭터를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